페인트니까 방수 마감 필요 없죠. 삭제하면 되고. 자, 일 밀리미터 한번 넣어볼게요. 확인. 일 밀리미터 들어가죠? 근데 페인트가 일 밀리미터가 있나요? 일 밀리미터도 좀 두꺼운 거야? 영 점 오 한번 넣어볼게요. 에러 뜨죠? 그죠? 이게 Revit 이천십사에서는요, 삼 밀리미터 미만의 에러가 떴는데 그 이상 버전에서는 최소 두께가 일 밀리미터까지는 적용이 가능합니다. 일 밀리미터까지는. 요거 반드시 알고 계셔야 돼요. 그래서 보통은 이제 뭐 우레탄 코트라든지 그 뭐냐 도장면에다가 코팅하는 거 있잖아요. 그거 같은 경우는 예전에는 그냥 그 레이어로 따로 안 잡아주고 그 수식으로 이렇게 때려 잡았는데 지금은 이제 어느 정도 표현은 가능합니다. 자, 저희들은 어, 도장면을 십 밀리미터로 볼게요. 일 센티미터. 엄청 두껍죠? 자, 일 센티미터로 보고요. 이 마감재는 쭉 내려보시면 페인트 및 코팅이라고 되어 있는 거, 요걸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요거를 복제하셔야죠. 당연히. 어, 복제는 필수입니다, 여러분. 안 그러면 나중에 큰 사단이 벌어집니다. 그리고 지금 두께가 십 밀리미터니까 여기 페인트 마감 이름 바꾸기 해가지고요. 복제를 하시면 안 되겠죠. 이름 바꾸기 하면 되겠죠. 자, 십 밀리미터 확인 누르고요. 똑같이 하시면 돼요. 옆에 하고 요렇게 잡아주시고 통째로 선택을 이렇게 하신 다음에 스페이스바를 눌러서 마감면을 안쪽으로 뒤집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얼라인 통해서 이렇게 붙여주시면 되겠죠. 얼라인 이런 식으로. 자, 이쪽도 얼라인으로 이렇게 붙여주시고 얼라인으로. 자, 이렇게 됐죠? 자, 바닥 마감은 아까 테라조였죠? 자, 건축에서 바닥을 선택을 해보시면 이거 지금 사용하는 거 있으니까 요것만 바꾸시면 되겠죠. 유형 편집에 복제하시고요. 테라조였죠? 자, 테라조 테라조 마감이라고 넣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편집에 들어가서 자기질 타일 재질만 바꿔치기 하시면 되겠죠. 어, 아까 여기 있었죠. 쭉 내려보시면 그 타일 쪽에 테라조라고 있죠. 얘를 위로 올릴게요. 어떻게 한다고요? 선택하시고 요거 누르시라고 그랬죠. 라이브러리에 얘를 추가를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복제 테라초네요. 자, 공일. 그 다음에 렌더 모양 사용 한번 체크 한번 해주시고, 어, 패턴이 들어가야 되겠죠. 이거 패턴 안 들어가면 안 되죠. 자, 패턴 눌러보시면 아까 모델 제가 선택을 하라 그랬고요. 어, 이백오십 정사각형으로 할게요. 이백오십 정사각형. 그리고 확인 누르고 확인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색상이 얘도 회색인데 얘도 회색이 안 보이니까 아예 검은색으로 바꿔주시고, 자, 확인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확인 누르시고 확인하신 다음에 바로 그릴게요. 자, 바닥을 작성을 해서요. 여기 경계면에서부터 이쪽 경계면까지 한 번에 딱 붙이시면 되겠죠. 그리고 완료 눌러주시면 쓰리디에서 일단 확인해 보셔야죠. 제대로 들어갔나 안 들어갔나. 자, 지금 보시면 페인트 들어가 있고 바닥 들어가 있죠. 천정에 반자만 있으면 되겠죠. 자, 얘는 또 캐드에서 확인하셔야 돼요. 아니면 여기 단면도에 가보시면 저기서도 확인이 가능하겠죠. 뭘로? 디아이 하셔가지고 자, 바닥면 찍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레벨 일 층 바닥 찍어보시면 이천오백사십이라고 나오죠. 한 사십 밀리미터씩 다 추가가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일 층에서 어, 좀 더 쉬운 방법을 알려드리자면 이건 좀 제가 잘 쓰는 방법인데, 아, 아닙니다. 일단은 제 진행을 먼저 하고요. 다음 예제할 때 그 쉬운 방법을 좀 알려드릴게요. 천장 해주시면 되고요. 어, 천장 스케치. 그 다음에 요거는 그냥 그대로 쓰고요. 어, 사이즈가 이천오백사십이었죠. 이렇게. 그 다음에 영역은 안쪽에서부터 시작해서 안쪽으로 딱 잡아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어, 완료하시면 쓰리디에서 보시게 되면 이렇게 작성이 됐고요. 단면도에서도 확인을 해보시게 되면 지금 이런 식으로 싹 붙었죠. 그죠? 그 옆에 있는 경비실을 하고 그 아래쪽에 있는 실도 똑같이 하시면 돼요. 작업을. 자, 자 하는 김에 한번 해볼게요. 자, 경비실도 페인트죠. 자, 여기서 어, 벽 선택해서요. 페인트 마감 쭉 한번 그려주시고 전체 선택하신 다음에 스페이스바 눌러서 뒤집으시고 얼라인을 붙이시면 되겠죠. 얼라인에서 이렇게.
석고를 쳤나? 바닥에 벽이 더 두껍네요. 자, 이렇게 작업하시고 이쪽도, 그 다음에 바닥이죠. 자, 바닥에 들어가 보면 아까 만들어 놓은 거 있으니까 요 그대로 쓰겠습니다. 테라초 마감. 자, 여기 경계 잡아주시고 이쪽 경계 잡아주시고 그리고 완료. 됐죠? 그 다음에 천장 똑같죠? 높이는. 천장 스케치 하신 다음에 자, 이쪽 경계면에서부터 이쪽 하단의 경계면까지, 그리고 완료. 됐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쪽 택배 보관소 뭐 똑같죠? 자, 건축에서 벽에 페인트 마감. 사실 요거는 여러분들이 그 저는 지금 한 가지로만 이렇게 잡아서 하고 있는데, 요거는 여러분들이 선택적으로 재질을 만들어 가시면서 어, 벽체를 넣는 연습을 해보시는 게 좋아요. 저도 처음에 이 Revit을 접할 때는 그렇게 작업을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전 처음에 배울 때 어디 가르쳐 주는 데가 없어서, 사실 저 가르쳐 줬던 분들이 되게 좀 잘 하시는 분들이 가르쳐 주셔가지고 그나마 다행히 밥 벌어먹고 사는데 지장은 없는데, 어, 많이 해보는 거 외에는 사실 방법이 없더라고요, 얘는. 자, 다음 천장까지 하면 여기서 마감이 될 것 같네요. 천장 스케치에서 우리가 보통 그 아마 맥스맨님이 강의하시는 것도 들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만시간의 법칙이라 그러죠. 아무리 강사가 열심히 잘해줘도 본인이 안 하면 필요 없죠. 자, 여기 접어주시면 되고요. 어, 그 다음에 이건 약간 좀 디테일적인 부분인데, 여기 보면 타일이 지금 지멋대로 깔려있죠. 요거를 맞추는 방법은 얼라인 하셔가지고 여기서 탭 눌러보시면 타일 이 줄눈을 선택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얘를 이렇게 맞추시는 게 가능하고, 그 다음에 여기 경계면에다가 요 타일을 이렇게 맞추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다가 얘를 맞추면 간격을 똑같이 이렇게 맞추실 수가 있습니다. 간격을 이런 식으로. 요거는 일종의 조금 디테일적인 거라고 보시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타일을 맞추는 거는 어, 실제 이렇게 작업을 많이 합니다. 이렇게 타일링을 이렇게 맞춰주는 거. 요거는 센스죠, 센스. 이렇게 맞춰주시는 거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맞춰주시면 바닥이 이제 통일감이 있어 보이죠? 어, 이왕 하는 거 화장실도 좀 맞춥시다. 자, 화장실 타일도 얼라인으로 여기다가 이렇게 좀 맞추도록 하고요. 어, 얼추 다 된 것 같은데, 자, 쓰리디에서 좀 확인을 이제 최종적으로 해보시고, 지금 여기 천장면 제가 아직 안 잡아놨죠? 자, 얘 끄집어 내릴게요. 단면도에서 보시게 되면 사실상 얘는 천장 끝까지 올라가 있네요. 자, 그러면 간단하게 어, 옆 부분하고 좀 맞추는 차원에서 자, 길이를 좀 재보겠습니다. 길이를. 자, 이쪽 레벨에서부터 여기까지가 아까 마이너스 오백구십이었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중간에 한 사백 정도, 하나 삼백까지만 해도 상관없게 괜찮겠네요. 자, 일 층에서요. 통째로 선택을 한 다음에 상단에서 마이너스 삼백 이렇게 끄집어 내리시면 되겠죠. 통째로 이렇게 선택을 하시고, 아이고 잘못 선택했네요. 통째로 찍고, 어, 이게 선택이 잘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어, 통째로 선택 이렇게 하시고 상단 간격 띄우기 위해서 마이너스 삼백, 여기도 똑같이 상단에서 마이너스 삼백 하시면 되겠죠. 음. 자, 쓰리디에서 다시 보시면 이 마감재도 이제 다 떨어졌죠. 음. 자, 여기도 다 떨어졌고요. 아, 최종 점검 같은 경우에는 여기 공동작업 항목에 들어가 보시면 간섭 확인이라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모델링상의 검증이죠, 검증. 어, 간섭 확인 실행하셔가지고 이쪽에 있는 거, 좌측에 있는 거 모두 체크하시고 우측에 있는 거 모두 체크하시고 확인 눌러보시면 이런 식으로 간섭이 이제 발생하는 부분들을 보여주죠. 이렇게 지금 보시면, 자, 선택해 볼게요. 여기랑 여기 간섭이라는 거고, 그다음에 천장면 여기랑 여기, 여기도 간섭이라는 거고, 한마디로 천장을 잘못 그렸다는 소리죠. 자, 여기 볼게요. 어디를 잘못 그렸나. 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까 좀 파고들었죠? 자, 잘못 찍은 거죠. 자, 이럴 때는 선택을 해서 경계 편집하신 다음에 얼라인으로 벽을 찍어주시고 라인 찍고 벽 찍고, 아이고 잘못 찍었네요. 다시 얼라인에서 벽을 선택을 하고 바닥 찍어주시고, 이쪽도 한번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벽 이쪽도 된 것 같네요. 자, 확인. 자, 다시 한번 간섭 체크 한번 해볼게요. 확인 눌러보시면 이렇게 이 메시지가 뜨면 아, 모델링을 내가 잘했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사실 이 정도 규모에서는 저게 안 뜨는 게 정상이고요. 좀 건물이 커지고 그러면 어쩔 수 없는 간섭들이 있어요. 이제 그거는 어, 발주처하고 협의를 해서 뭐 좋게 말로 넘어가는 경우가 좀 더 많겠죠.